전라남도 내 일억 원 이상 고소득 농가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 십일월 도내 농가와 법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소득 통계조사 결과를 보면 연소득 일억 원 이상인 농가는 오천백육 농가로 이천십팔 년보다 백삼십구 농가가 늘었습니다. 소득 규모별로 일억 원 이상 이억 원 미만이 삼천구백구십육 농가로 전체 칠십칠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이억 원 이상 오억 원 미만이 구백칠십삼 농가로 십팔 점 팔 퍼센트, 오억 원 이상은 백구십칠 농가로 삼 점 팔 퍼센트 수준을 보였습니다. 특히 십억 원 이상 고소득 농가도 지난해 대비 열두 농가가 증가한 쉰네 농가였습니다. 품목별로는 축산이 천구백칠십사 농가로 가장 많았고 식량작물 천팔백오십칠 농가, 채소 칠백십삼 농가, 과수 이백사십삼 농가 순이었습니다.